안녕하세요. 코칭경영원 대표 고현숙입니다. 아, 오늘은 코칭의 구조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, 제가 지난 시간에 코칭은 정말 그 사람의 동기를 이끌어내기 위해서 질문하고 스스로 생각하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요. 그러면 무엇을 질문할 것인가? 어, 어떤 순서로 질문을 해서 그 사람의 그 목표를 도울 것인가 라는 생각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우리 코칭에서 가장 널리 알려져 있는 GROW 모델이라는 게 있습니다. 그 GROW 모델에 대해서 오늘은 설명을 좀 드릴게요. 어, GROW는 그 약자입니다. G R O W인데요. 우선 G는 골, 즉 목표의 약자입니다. 이 골은 그 사람이 무엇을 원하는가. 지금 예를 들어서 그 사람이 어디에 있든 간에 그 사람은 원하는 게 있거든요. 정말 원하는 게 무엇인가. 이게 이제 G, 골에 관한 것입니다. 그 다음에 R은 리얼리티, 즉 현실에 관한 얘기입니다. 그래서 지금 그 사람은 어디에 있고 무엇이 실제 벌어지고 있는가를 이렇게 질문하고 들어주는 단계입니다. 그 다음에 O는 옵션, 어떤 대안이 가능한지를 탐색하는 것이고요. 그다음 W는 will, 즉 의지입니다. 무엇을 할 수 있고 하겠는가에 관한 거예요. 그래서 grow라고 하면 goal, reality, options, 그다음에 will, 이거의 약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그거를 하나씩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. 우선 이제 골입니다. 그러니까 목표 설정인데요. 어, 예를 들어서 어, 뭐 어떤 사람이 와가지고 우리가 코치에게 와가지고 아, 우리 팀의 분위기가 너무 안 좋습니다. 제가 여기에 적응을 못하겠습니다. 뭐 팀장님도 저를 싫어하는 것 같고 직원들도 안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. 뭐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어, 말을 시작했다고 해보세요. 그러면 보통 우리는 아, 그러면 너가 참아라, 아니면 뭐 맞춰라, 뭐, 뭐 따로 식사를 해라, 뭐 이런 식으로 조언을 하기 쉬운데요. 코치는 조언을 하지 않습니다. 질문을 해줘요. 그런데 무슨 질문을 하느냐? 맨 먼저 물어봐야 될 게 G, 골입니다. 즉 너가 원하는 게 뭐냐. 그래서 팀의 분위기가 안 좋고 적응이 어렵다라고 한 사람에게 제일 먼저 코치가 물어보는 질문은 어떤 팀 분위기면 좋겠습니까? 라는 질문입니다. 또는 당신은 어떤 팀의 일원이 되고 싶습니까? 팀장과 어떤 관계가 되고 싶습니까? 이런 질문을 먼저 하는 거예요. 왜? 그게 그 사람이 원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원하는 거를 분명히 하는 것만으로도 그 말했던 사람은 불평하고 화가 나 있고 또는 이제 혼란스러워하는 사람은 자기가 원하는 게 뭔지를 질문을 받고 거기에 대해서 클리어한 명확한 대답을 내놓는 과정을 통해서 벌써 자기 생각이 정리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아, 저는 뭐 예를 들어서 아, 저는 가족 같은 분위기에서 일하고 싶어요. 내지는 서로 이해해주고 존중하는 분위기를 바랍니다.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 있지 않습니까? 아, 그러면 그게 어떤 의미가 있느냐. 만약 그런 과, 그렇게 된다면 당신은 어떻겠느냐. 이런 식으로 조금 더 진전을 시켜봅니다. 그러면 아, 뭐 가족 같은 분위기에서 일할 수 있다면 마음도 편하고 성과도 잘 나고 너무 좋겠죠. 제가 긴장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대답을 하면서 그 자기가 진짜 원하는 모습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하는 것입니다. 그 다음에 어, 두 번째가 이제 그 리얼리티, 현실 파악이라고 했죠. 그래서 R은 리얼리티인데요. 이때는 목표를 다 분명히 한 다음에 지금 현재는 무엇인가를 이제 보는 겁니다. 그래서 만약 지금 현재 그 일이 해결되지 않으면, 즉, 즉 지금 이대로 간다면 어떤 영향이 있겠느냐. 현재 상황을 당신이 바람직한 상태를 십이라고 할 때 현재 상태는 몇이라고 볼 수 있겠느냐. 지금 이 문제가 원인, 일어나는 원인이 뭔가, 그거에 더 깊은 원인은 뭔가, 당신이 지금까지 해결해온 노력은 뭔가, 이런 식으로 그 리얼리티에 대한 질문들을 쭉 해나가는 것이죠. 그러면 그 질문에 답하면서 이 사람은 또 현재의 그 어떤 표면이 아니라 그 깊숙한 어떤 원인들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. 아, 우리가 팀워크가 안 좋은 거는 아무래도 서로 커뮤니케이션에 문제가 있고 뭐에 문제가 있고 서로 대하는 방식에 문제가 있는 것 같다. 또 내가 우리 팀장을 그렇게 보는 것 자체가 문제가 있는 것 같다. 이런 식으로 점점 더 깊은 원인을 파악하게 됩니다. 그런 다음에 삼, 세 번째 단계인 어, O, 옵션, 즉 대안을 선택하는 단계로 갑니다. 그때는 아, 그렇다면 그 원하는 모습을 위해서 무엇을 할 수가 있겠는가? 어, 목표와 현실 사이에 갭이 있는데 이 갭을 어떻게 하면 줄일 수 있을까? 그러니까 즉 지금 아주 불편한 팀워크 분위기에서 어떻게 하면 가족 같은 편안한 분위기의 팀으로 갈 수 있을까? 어, 뭘 하면 좋을 수, 좋겠느냐? 이 옵션, 즉 대안을 탐색하는 단계죠. 그래서 어, 그걸로 가기 위해서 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습니까? 당신은 무엇부터 노력해 보겠습니까? 팀에 혹시 어떤 걸 제안하고 싶습니까? 이렇게 이제 질문하는 것이죠. 그러면 이 사람은 아, 뭐 먼저 일 대일로 만나보겠습니다. 또는 뭐 어? 개별적으로 미팅을 하겠습니다. 저부터 웃으면서 지나, 지내야 되겠습니다 하는 그 많은 아이디어들을 만들어낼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거를 최대한 브레인스토밍을 통해서 많은 그 대안을 찾아보는 것이죠. 예, 그런 다음에 충분히 그런 대안이 탐색된 다음에는 마지막 W 단계로 가야 되죠. 그죠? 사 단계는 W인데 이거는 바로 will, 실행 의지를 확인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어, 그 많은 의, 그 탐색했던 우리가 그 대안 중에서 무엇을 진짜 할 건가? 그렇다면 어, 질문은 이런 거죠. 그러면 당장 내일부터 뭐를 다르게 하겠습니까? 그거를 언제까지 하겠습니까? 제가 뭘 도와주면 좋겠습니까? 그걸 하는데 혹시 어려운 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고 그걸 어떻게 극복하겠습니까? 하면서 그 사람이 스스로 다짐할 수 있도록 돕는 그런 것이 바로 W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, 어, 코칭의 네 단계, GROW죠. G는 goal, 목표, 그 다음에 R은 reality, 현실 파악, 그 다음에 O는 옵션, 대안 탐색, 그 다음에 W는 will, 그 사람이 실제 할 수 있는 실행 의지를 점검하는 단계이다 라고 요약할 수 있겠습니다. 네, 오늘은 GROW 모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